안녕하세요, 운동하는 직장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나시티, 고릴라웨어 나시티인데 요거를, 요것도 가격이 한 삼만 얼마대 해요. 근데 요거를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려고 이벤트를 하는데, 소개 영상 뒤에 제가 운동 영상 촬영했거든요. 요거 입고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티가. 운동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것만 입으셔도 좀 약간 운동할 때 자기 근육도 잘 보이고, 운동할 때 내 근육이 잘 보이니까 또 운동도 좀 잘 될 것 같고, 또 뭐랄까 좀 포스가 나더라고요. 이게 좀 입으니까. 저도 요걸 입고 했는데 좀 약간 뭔가 좀 몸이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어요. 근데 요걸 제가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, 이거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느냐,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이메일로, 이메일만 적으시면 돼요. 뭐 다른 거 안 적으셔도 되고 이메일만 적으셔서 딱 올려주시면 다음 주 토요일이나 그때쯤에 라이브를 한번 킬 거예요. 켜서 시간은 뭐 열두 시쯤에 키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안 될 수도 있고, 토요일 열두 시쯤에 라이브 잠깐 켜서 간단하게 제가 실시간으로 공정하게, 별거 아니지만 <laughs> 공정하게 이렇게 해서 딱 찍어가지고 댓글 중에 한 분 제가 선택해서 그분께 드릴 거예요. 댓글 너무 길게 달으시면 안 돼요. 반칙이에요. 뭐 꼭 다, 다시고 싶으신 분은 딱 두 줄 정도, 그 이상은 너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분들은 반칙이라서 뺄, 뺄 거고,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 해서 바로 열두 시에 별거 아니지만 공정하게 그런 식으로 추첨을 해서 그분께 바로 연락을 메일로 드려서 카톡이나 뭐 이런 걸로 주소를 받고 제가 택배, 택배를 제 돈으로 사비로 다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간단한 거지만 그냥 그래도 이렇게 드리는 거에 또 의미를 두고, 또 여러분들이 또 제가 이렇게 또 자주 물품을 받으면 또 제가 최대한 또 드리기로 약속했으니까 또 이렇게 할 거고요. 어, 웨이이십사에서 이렇게 후원을 많이 해주시는데 웨이이십사 한번 들어가셔서 밑에 아래란에 어, 링크가 달려있어요. 거기 들어가시면 이쁜 옷도 많고 굉장히 다양한 색상도 많으니까 거기 가시면 또 오 퍼센트 또 할인 받을 수 있어요. 제 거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또 한 번씩 보시고 또 괜찮은 거 있으면 물품도 많고 해외 직구 안전한 사이트니까 또 한번 봐주시고요. 어, 이제 영상, 운동 영상 나올 거예요. 이제 제가 오늘 삼 분할 루틴을 밀기 루틴 했으니까 삼 분할로 일주일에 그 한 부위를 두 번 운동할 수 있어요. 밀기 루틴 두 번 하는데 오늘은 제가 한 번은 어깨를 먼저 해서 어깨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가슴 위주로 해요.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로테이션 보는데 오늘은 어깨 위주로 운동했거든요. 어깨 운동하는 영상 지금 나오니까 어, 영상도 보시면서 옷도 얼마나 예쁜지 또 한번 보시고 또 이렇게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또 처음 하는데 어 뭐 잘 해서 또 잘 포장해서 당첨되신 분한테 드릴 거고, 또 자주 이런 이벤트를 자주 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지금 운동 영상 나오니까 운동 영상까지 한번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